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오만 원을 깨고 내려왔고 사만전자 소리를 듣게 생겼죠. 음, 근데 시장이 요즘 뭐 물론 안 좋았습니다만 삼성전자가 쭉 내려오면서 얘가 차지하고 있는 파이가 크기 때문에 전체 시장을 끌고 내려온 면도 없지 않아 있고 분위기를 망쳐놓은 측면도 없지 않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삼성전자가 얘가 바닥을 찍을 수 있는지도 중요할 거고, 어, 정말 삼성전자를 직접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나 뭐 보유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반도체를 보시는 분들이나 삼성전자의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라는 거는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냉정하게 오늘 좀 보도록 하죠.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이게 삼성전자가 이 바닥을 찍고 혹시나 튀고 한다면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얼마쯤에서 우리가 이걸 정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예, 그런 뭐 이것도 걱정이죠. 그죠? 사실은 얼마쯤까지는 그래도 가서 내가 정리를 해야 될까라는 게 있을 거고, 만약에 아니라고 한다면 얘는 못 올라오는 이제 정말 시장으로부터 소외되는 애라고 본다면 어떤 사인을 보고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까, 이거를 내용을 오늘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주가가 뭐 할인받았다고 표현하기에도 뭐할 정도로 박살이 났지만 그 이유를 좀 살펴를 보자면, 첫 번째로는 뭐 에이치비엠 얘기겠죠, 그죠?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이아이 시대가 왔네 뭐네 하는데 여기서 소외가 됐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아이티 기기들이 예, 좀 너무 안 팔린다. 그러니까 경기도 안 좋은데 이 아이티 기기가 안 팔리니까 여기 들어가는 반도체도 적어지겠죠. 그게 있을 거고, 비메모리 쪽도 있을 겁니다. 파운드리 쪽이 적자가 나는데 이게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까먹고 앉을 거냐라는 것도 있을 겁니다. 사실 둘째, 셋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지금 당장에 뭐 사실 살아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뭐 중국 경기가 살아나니까 아이티 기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중국 경기가 살아나는 신호가 더 보여지던지 뭐 중국 정부의 의지가 보여지던지 아니면 뭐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지금 굉장히 불확실하고 불안정하죠. 어 근데 이제 어떤 스탠스가 될지도 어떤 불확실성이 좀 더 구체화되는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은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당장에 뭐 스마트폰 판매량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적으로 내년에 딱히 의미 있게 올라오긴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역성장은 할 거게 아니라고 보니까 업황이 이거보다 더 나빠지지 않을 거고, 지금 삼성전자 이 정도 value면 뭐 아이티 기기들이 안 팔려서 혹은 뭐 비메모리 시장에서 계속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 게 좀 그래서 이걸로 하락을 했다라는 건 이미 반영이 된, 예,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더 나빠질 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반영이 됐다고 보고, 어찌됐건 가장 중요해지는 건 어쩌면 이 에이치비엠에서 과연 얘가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거냐가 될 겁니다. 자리를 만약에 못 차지하고 진짜 소외된다면 삼성전자는 정말 망조로 가는 회사가 될 거고, 그래도 아, 내가 여기에서 반등을 좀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에이치비엠을 그래도 어느 정도 납품을 하면서 돈을 여기서 벌어들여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번에 이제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게 이번 컨, 컨퍼런스 콜에서 실적 컨퍼런스 콜 했을 때 어, 전체 디램이 이만큼이면 매출이 그 중에서 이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고, 차지하는 비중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 요 정도가 이제 사분의 일이죠. 그게 이제 에이치비엠이 차지할 수 있는 매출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온다는 뜻이죠. 그만큼 에이치비엠을 더 많이 팔 거다라는 거고, 그 중에서도 또 에이치비엠에서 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로 팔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근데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지금 뭐 엔비디아에 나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어, 당당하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에이치비엠이 디램 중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그 에이치비엠 매출의 삼 분, 아, 이분의 일 정도 이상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 나간다. 이제 아주 최선단 거에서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사들도 나오고 예측들도 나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팔았다라는 얘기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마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면서 어, 시장에서는 좀 신뢰를 잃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좀 들거든요. 만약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사 분기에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을 못하게 된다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전체 에이치비엠에서 차지하는 매출의 그 반 이상을 한다라는 게 사실상은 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시장에서 신뢰가 깨지겠죠. 이게 뭐 컨퍼런스 콜이 약간 실적 내면서 이제 아 우리는 다음 분기 뭐 내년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업이 될 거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guidance를 주는 거죠. 근데 완전 뻥튀기 해가지고 우리가요 막 이천조를 벌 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거의 완전 가능하다 싶은 얘기를 해야지 말도 안 되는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시장의 불안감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는 완전 시장에서 소외가 되고 있는 건데 저게 실질적으로 정말로 못 판다고 한다면 예, 그때는 삼성전자에 대한 미련을 어쩌면 저도 좀 버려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요즘 들리는 바에 따르면 요즘 이제 하이닉스가 이 십이 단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단 말이죠. 하이닉스는 십이 단 쪽으로 간다라는 건 결국 이게 뭐 생산 라인이라는 게 무궁무진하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야 우리 팔 단 열심히 해가지고 엔비디아 주고 야 저쪽에다 십이 단 깔아가지고 십이 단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이 내가 갖고 있는 capa 안에서 나눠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이만큼 하고 이거 이만큼 하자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십이 단의 수율을 지금 잡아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십이 단의 수율을 잡아간다라고 하더라도 팔 단의 수율보다는 낮지 않겠습니다. 그죠? 예, 낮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서는 십이 단을 안 할 수는 없고 십이 단 쪽의 수율은 근데 잡고 있다고 아무리 해도 팔 단보단 수율이 안 잡힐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팔 단이 부족해지게 될 겁니다. 결국은. 그죠? 그렇죠? 그럼 그 와중에 엔비디아만이 아닌 요즘 뭐 엔비디아만 뭐 이렇게 이제 손님은 아닙니다. 엔비디아 말고도 여러 이제 아이티 업체들이 이 에이치비엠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살려고 하고, 요즘 특히 이제 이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짜리는 또 자꾸 살라고 해요. 다른, 다른 아이티 업체들에서도. 근데 정말 공급이 부족해지는 거는 그래서 십이 단이 아니라 이제 이쪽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이닉스에선 엔비디아가 쑥 받아갔었는데 지금 이제 이것도 하려매. 그럼 이것도 해야지. 그럼 이거는 못 할 거 아닙니까 지금, 그죠? 그렇다고 얘가 수율이 얘만큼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하다 보니까 팔 단은 결국 엔비디아는 어, 하이닉스에도 물론 받죠. 근데 다른데 어디선가 또 받아와야 될 겁니다. 그죠? 그 공급처를 다변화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 분기에는 이 팔 단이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보여져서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삼성전자도 엔비디아에는 납품을 나가지 않겠냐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게 트리거가 되면 삼성전자도 자기 자리를 좀 찾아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단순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엔비디아 쪽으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의 팔 단을 통과를 시켜서 얼추 그래도 뭐 납품의 계획이나 이런 걸 짜고 있다라고 한다면 뭐 지금 value 오만 원인데 못 가도 한 팔만 원 정도에는 정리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때 가면은 뭐, 뭐 생각보다 잘하고 있다 이러면 그때 가서 또 새로운 목표가를 내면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뭐 파는 건 그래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에 물리셨다라는 분들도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대부분 다 본전을, 어, 본전 정도는 충분히 하고 나가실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니까 일단 보셔야 될 건 에이치비엠 쓰리를 정말 파는지 못 파는지를 보시면 될 거고, 근데 저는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판다고 보는 거고, 어, 또 아이디어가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못 판다라면은 아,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얘기조차도 야 이거 거짓말이네가 돼버리거든요. 야 그럼 시장에서 그 신뢰를 회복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때는 아, 삼성전자에 대한 미련을 어쩌면 저도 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뭐 나쁜 얘기니까 뭐, 뭐, 아, 그런 일은 안, 안 벌어졌으면 좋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당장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판단할 수는 없지만 사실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 벌써 십일월 중순이기 때문에 뭐 사 분기 내에 과연 엔비디아하고 삼성전자 사이에 뭐 어떤 이야기가 좀 오가는지를 살펴보시면 앞으로의 삼성전자의 뭐 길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러면 시장 참 어려운데 오늘도 고생하셨고 짧은 이야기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